제가 주로 거의 온라인에서만, 근데 이 By mood 쇼핑몰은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아우터도 너무 무난하게 가성비 대비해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동안 정말 요청 많이 주셨었던 제가 정말로 애정있게 구매하는 쇼핑몰 추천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제가 주로 거의 온라인에서만 쇼핑을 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한 번도 실패가 없느냐, 쇼핑하는 꿀팁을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오늘은 이렇게 핸드폰으로 제가 정말 자주 가는 쇼핑몰들 보면서 같이 말씀드리려고 해요. 요즘 아주 푹 빠져있는 쇼핑몰이 있는데 여기가 바로 이 바이무드입니다. 이 바이무드는 여기 사장님 자체로도 정말 센스가 너무너무 좋으신 곳이고, 보통 제가 자주 가는 쇼핑몰들은 그 쇼핑몰의 그 사장님들 인스타를 제가 팔로우를 무조건 해놓거든요. 피드를 맨날 보면서 쇼핑을 하는 편인데, 보통 그 피드에서 착용하신 그 사진들을 보고 쇼핑몰들은 들어와서 그냥 쇼핑만 하는 거의 용도로만 보고 있어요. 요즘 쇼핑몰들이 브랜드 쪽으로 많이 바뀌고 있는 추세이긴 하지만 사실 가격대가 그렇게 낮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 By mood 쇼핑몰은 가격대도 너무 좋고 또 그렇다고 퀄리티가 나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 가성비 대비해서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이번에 이 시그니처 팬츠도 구매했었는데 정말 잘 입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 스펙이, 그러니까 키가 저랑 되게 비슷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입을 때 이런 기장 참고 같은 것도 정말 많이 되고, 옷 외에도 뭐 모자나 뭐 팔찌, 뭐 신발, 가방 이런 것들을 정말 매치를 아주 제대로 해주셔서 이 사장님이 사신 거는 저도 예쁜 거 저도 바로 막 다 거의 손빈수하는 그런 요즘이에요. 최근에 여기서 이 블라우스도 올라오자마자 딱 그 알림 해놨다가 화이트랑 블랙 둘 다 구매했었거든요. 요것도 진짜 예뻐요. 퀄리티도 너무 좋고 요즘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그런 스타일 취향 저격을 아주 제대로 해주셔서, 네, 스몰 사이즈가 다른 쇼핑몰보다는 살짝 좀 작게 나오는 스타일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스몰 사이즈를 입을 때도 있는데 좀 더 루즈 핏하게 편하게 입으려고 일부러 미디움 사이즈 해서 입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진짜 가을, 겨울 아우터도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제일 사랑하는 계절인 가을이 오는데 벌써부터 기대가 너무 되는 그런 쇼핑몰 중에 하나예요. 제가 두 번째로 소개드리는 쇼핑몰은 바로 베리유 쇼핑몰입니다. 여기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부터 삼십 대 중반을 넘어서고 있는데 한 이십 대 중반 때부터 이용하고 있는 쇼핑몰인데요. 여기는 전형적으로 진짜 찐 데일리 룩, 직장인 출근룩 너무 적합한 스타일의 쇼핑몰이에요. 출근룩들을 보통 볼 때 아, 이번에 옷 좀 사야겠다 하면 제일 먼저 오는 쇼핑몰이 바로 베리유 쇼핑몰일 정도로 정말 기본템들도 되게 많고 되게 클래식하고 튀지 않고 막 유행스러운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힙한 스타일도 아니고 너무 여성스러운 스타일도 아닌 딱 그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 그러니까 너무 여성스러운 것도 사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캐주얼한 것도 안 좋아하는데 딱 그 여성스러움과 그 캐주얼 사이에 있는 그런 정석인 쇼핑몰 느낌이에요. 옷을 예뻐 보이게 정말 촬영도 되게 잘하세요. 그래서 보면 정말 사고 싶게 만드시는 요 모에브 블라우스를 제가 최근에 구매했었는데 정말 이 제품도 너무 만족하고 있어서 컬러별로 바로 샀거든요. 왠지 주문 폭주일 것 같아서 제가 화이트 사자마자 바로 블랙까지 구매했는데 이것도 저 보고 같이 구매하셨던 구독자분들이 진짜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역시 근데 예쁜 옷은 누구에나 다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도 너무너무 애정할 것 같은 그런 쇼핑몰이에요. 그리고 제가 세 번째로 또 추천드릴 쇼핑몰은 정말 여기도 바이무드랑 베리유처럼 제가 매일매일 출석하는 그런 쇼핑몰인 바로 미뉴에트입니다. 여기도 저 정말 오래된 것 같아요. 여기도 한 이십 대 후반 정도? 중후반 때부터 왔던 쇼핑몰 같은데 여기 보통 여기서는 저는 거의 블라우스 위주로 많이 사고 이제 뭐 정말 캐주얼하게 사고 싶다 아니면 뭐 이런 휴가룩들이나 여행 갈 때 이럴 때 좀 포인트 줄 수 있고 특히나 약간 컬러감 있는 제품들을 구매할 때는 꼭 이 쇼핑몰을 찾는 것 같아요. 이런 정말 비비드한 그런 컬러 매치들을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제 데일리 룩 스타일은 거의 모노톤 같은 약간 거의 컬러톤이 되게 한정적이잖아요. 비비드한 컬러 코디 참고할 때도 정말 많이 들어오고 사실 제가 이런 컬러들을 즐겨 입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 모델분 촬영 보게 되면 저도 모르게 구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쇼핑몰 제품들도 저는 제가 정말 너무 마음에 들 그런 제품들은 뭐 몇 년째고 입는 제품들도 너무 많고 하객룩 고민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하객룩도 이 쇼핑몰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여기서 쇼핑하시면 결코 실패하실 확률이 없는 그런 쇼핑몰입니다. 무난하게 가성비 대비해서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들이라 저는 무조건 추천하는 쇼핑몰입니다. 유어메모 여기 사이트도 딱 전형적인 직장인 출근룩 스타일 제품이고 여기 제품들도 되게 심플하고 클래식하고 약간 유행 타지 않은 그런 기본 제품들로 많이 코디가 짜져 있는 그런 쇼핑몰이에요. 특히나 블라우스나 아우터 그리고 팬츠류 이렇게 많이 쇼핑을 한 것 같아요. 블라우스도 보통 여기서 구매하면 실패가 없었고 스타일이 워낙 저랑 잘 맞는 쇼핑몰이기 때문에 보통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꼭 와서 쇼핑하는 쇼핑몰입니다. 특히 이런 tone on tone 코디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또 tone on tone 코디를 정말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런 코디 있을 때 그냥 막 미쳐서 살게 되는 것 같아요. 꼭 이 쇼핑몰 제품이 아니더라도 여기서 제가 코디를 참고해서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소장하고 있는 그런 제품들 중에서 코디를 뭐 따로 한다든지 그렇게 되게 영감을 많이 받는 쇼핑몰이기도 해요. 여기도 보통 이제 와이드한 스타일이 정말 많거든요. 특히나 와이드 슬랙스 제품 진짜 많고 화이트 코튼 팬츠 종류들도 정말 많은데 제가 또 거의 바지는 와이드한 스타일만 있기 때문에 저랑 더 스타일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여기서도 바지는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었어요. 특히 하객룩, 하객룩도 고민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쇼핑몰 적극 추천드립니다. 되게 약간 박시하고 오버핏 좋아하는 저한테는 정말 제일인 쇼핑몰인 것 같아요. 여기 쇼핑몰도 제가 유튜브 시작하기 전부터 너무나 좋아했던 쇼핑몰인데 이미 너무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다 아시고 계실 것 같은 라룸 쇼핑몰입니다. 와, 여기 라룸 쇼핑몰은 정말 와 진짜 기본 코디의 정석이라고 할 정도로 기본템들을 사야겠다, 아 요즘 뭐 어떤 스타일로 입지 했을 때 무조건 처음으로 오는 쇼핑몰이 바로 라룸 쇼핑몰이고, 그냥 컬러가 그냥 모노톤한 컬러 코디가 정말 많거든요. 근데 단순히 이런 화이트나 블랙 컬러 코디여도 정말 밋밋하지 않고 딱 포인트 줄 수 있게 매칭하시는 그 코디 센스가 진짜 최고인 쇼핑몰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무난할 수 있는 코디인데도 다 제각각 포인트가 있고 절대 그런 지루한 코디가 없어서 저는 여기 쇼핑몰 특히 코디 참고하실 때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데일리 같은 제품들이 진짜 많기 때문에 네, 몇 년이고 입으실 수 있는 제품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톤들이 되게 한정되어 있는데 그래도 와, 이렇게 코디를 이렇게 매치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제가 코디 참고도 진짜 많이 하는 쇼핑몰이기도 하고, 이런 기본 티셔츠 같은 제가 여기서 컬러별로 소장한 제품들도 정말 많이 있고, 팬츠, 여기는 특히 팬츠류도 너무 예뻐요. 뭐 데님이나 코튼 팬츠류들도 정말 예쁜 제품들이 많아서 거의 와이드한 제품들이 되게 많거든요. 유달리 좋아하는 쇼핑몰이기도 하고, 나는 너무 유행하는 거 싫다, 너무 튀는 제품도 싫다 분들은 이 쇼핑몰 적극적으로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그 사장님이 코디 촬영을 거의 같이 하시는 것 같은데 항상 인스타 피드나 스토리들이 거의 매일 자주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피드나 인스타 스토리 보다가 와, 이거 너무 예쁘면은 바로 또 쇼핑몰 들어와서 보고, 쓰리컷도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꼭 들어와서 보는 쇼핑몰 같아요. 여기서도 기본템들 제품도 정말 많이 잘 되어 있고, 특히나 아, 좀 되게 유니크하다, 한 스타일, 약간 트렌디한 그런 제품들 사고 싶을 때 보는 쇼핑몰이기도 해요. 근데 여기 사장님들이 너무 마르셔가지고 저랑 많이 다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근데 저는 저의 스펙들을 진짜 잘 알고 있거든요. 제가 딱 어떤 상의나 하의 팬츠들을 입었을 때 딱 날씬해 보이고 이뻐 보일 수 있는지 그런 거를 너무 잘 알고 있어서, 보통 저는 아, 이 옷이 내 스타일이다 싶으면 가서 상세 사이즈만 보고 그냥 바로 구매하는 편이에요. 여기 제품들도 되게 비비드한 컬러 매치를 잘 하시거든요. 이런 컬러 포인트 주고 싶은 코디 구매할 때 되게 자주 들어와서 보는 사이트이고, 네, 이렇게만 봐도 포인트들이 되게 많이 튀는 색감들이 되게 많죠. 근데 또 상대적으로 화이트나 뭐 그레이, 블랙, 모노톤의 컬러 코디들도 정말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도 정말 자주 보는 쇼핑몰인 것 같아요. 여기 제품들도 거의 저는 실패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거의 인터넷에서 사는 제품들은 그냥 실패가 거의 없는 편이긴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토어팜도 진짜 많이 보는 편이긴 한데, 이 르웬 스토어팜이라고 제가 최근에 핀턱 데님을 산 곳이거든요. 그 아위 거 와이드 데님진을 정말 잘 입고 있는데 다른 컬러로 제가 너무 사고 싶은데 파시는 곳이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르웬 쇼핑몰에 들어와서 봤는데 딱 그 스타일 데님 청 컬러 팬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자마자 바로 샀었거든요. 그렇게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날 인스타에 정말 문의가 많이 오셔가지고 제가 이 사장님한테 이 팬츠 혹시 다시 판매, 그리고 도매 브랜드 검색해서 사시는 소비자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저도 그 중에 한 명이긴 한데 이 도매 브랜드 제품 사고 싶다고 할 때 항상 제일 먼저 오는 쇼핑몰이 바로 이 르웬 쇼핑몰입니다. 예전에 정말 쇼핑몰을 잠깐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딱 좋아하는 도매 브랜드를 좀 알고 있어서 자주 오는 이유도 이 상품 앞쪽에 보통 그 도매 택 브랜드명이 적혀 있어요. 여기 위아 제품들도 그렇고 뭐 언더스탠딩이나 아니면 뭐 런던 플랫 이런 등등 제가 좋아하는 도매 제품들 업로드 해주셔서 제가 정말 자주 오는 쇼핑몰이기도 해요. 여기서도 블라우스 제품들 많이 구매하고 있고 팬츠 제품들도 구매를 되게 많이 하는 편이에요. 구매하고서 거의 실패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전체적인 느낌은 약간 여성스러움과 그런 캐주얼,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세미 캐주얼의 느낌이 되게 많고 박시 오버핏 제품들도 되게 많아서 특히 여긴 자켓류도 진짜 많이 예쁘고 무조건 추천드리는 그런 쇼핑몰입니다. 저는 보통 그리고 저의 쇼핑하는 꿀팁 중에 하나가 저는 제 체형 사이즈를 정확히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제 어깨 사이즈나 뭐 제 바스트 아니면 뭐 허리, 힙, 허벅지, 총장이 어느 정도 됐을 때 제가 날씬해 보일 수 있는지 그 쇼핑할 때 그 상세 그 사이즈를 항상 제일 먼저 보거든요. 정확하게 봐서 사이즈를 select을 하면 거의 실패하는 경우가 없거든요. 의류를 착용했을 때 이뻐 보일 수 있는 그 사이즈를 잘 알고 있는 게 제일 저는 가장 많이 보는 건 사실 뭐 디테일도 너무 중요하고 소재도 너무 중요하지만 제일 먼저 보는 건 이쁘냐 안 이쁘냐, 제 스타일이냐 아니냐를 제일 먼저 따지는 것 같아요. 보통 이쁜 제품들이 사실 제일 눈에 먼저 가요. 오늘을 이렇게 처음으로 제가 자주 가는 쇼핑몰들을 추천을 드렸는데 제가 말주변이 없어요. 사실 제가 뭐 패션 쪽을 전문적으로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일반인으로서 그냥 일반 직장인으로서 출근룩을 너무 좋아하는 그런 한 사람으로서 제가 자주 가는 쇼핑몰 추천을 드립니다. 부족하실 텐데 그래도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좀 더 알찬 정보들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콘텐츠들로 또 가끔씩 이렇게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